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 제이십 조 제이 항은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국교는 인정되지 아니하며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 이 짧은 조문은 민주주의와 신앙의 자유를 지키는 매우 중요한 원칙을 담고 있습니다. 정교 분리란 국가 권력이 종교를 통제하거나 특정 종교를 우대하지 않고 반대로 종교가 정치 권력을 좌지우지하지 못하도록 하는 제도적 장치입니다. 이 원칙은 국민 개개인이 자유롭게 믿음을 가지면서도 동시에 독립적인 정치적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보장하는 토대입니다. 그러나 한국 사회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일부 대형 종교단체가 선거 때마다 특정 정당이나 후보를 지지하거나 반대하며 정치에 개입해 왔습니다. 종교단체가 모금한 거대한 자금이 정치권으로 흘러가고 종교 지도자가 신앙을 빌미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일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종교적 자유는 본래의 의미를 잃고 국민의 정치적 자유마저 왜곡되는 심각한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이제는 선언적 규정에 머물러 있는 헌법상의 정교 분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할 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정교유착 방지 오 대 특별법의 제정을 제안합니다. 첫째, 종교단체 정치활동 제한법입니다. 종교시설을 통한 선거운동, 정치집회, 정치자금 모금을 원천적으로 금지하고 이를 위반한 단체와 지도자에게 강력한 제재를 가해야 합니다. 둘째, 종교단체 재정 투명성 의무화법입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종교단체는 외부 회계감사를 받도록 하여 종교자금이 정치 로비나 불법 비자금으로 악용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정치인 이해충돌 방지법입니다. 국회의원과 고위공직자는 종교단체 임직을 겸직할 수 없도록 하고 가족이 종교단체를 통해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경우 반드시 신고하도록 해야 합니다. 넷째, 종교단체 로비 규제법입니다. 종교단체가 국회나 정부에 정책 건의를 할 경우 등록제를 도입하고 비공식 로비 활동은 불법으로 규정해야 합니다. 다섯째, 피해자 보호 및 신고센터 설치법입니다. 종교와 정치의 결탁으로 피해를 입은 국민이 안전하게 신고하고 구제받을 수 있도록 국가 차원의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교분리는 단지 종교와 정치를 갈라놓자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이 신앙의 자유와 정치적 자유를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권력과 신앙을 건강하게 분리하자는 것입니다. 정교유착 방지 오 대 특별법은 한국 사회가 진정한 민주주의와 신앙의 자유를 함께 지켜나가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이제는 선언을 넘어서 실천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정교유착 방지를 위한 법안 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댓글, 구독, 공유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